네, 조세전문변호사 장세경입니다. 오늘은 법인세 세무조정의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소득세도 마찬가지로 세무조정이 필요한데 법인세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세무조정을 한 이유가 기업회계랑 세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기업회계는 법인의 자산과 손익을 그냥 있는 그대로 표시하면 되는 것인데, 세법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세금도 걷어야 되는데 어떤 정책적인 요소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양자는 다를 수밖에 없고, 이걸 가장 쉽게 이해하려면은 접대비라는 게 있어요. 이제 요새는 기업 업무 추진비로 용어가 바뀌었는데, 접대비란 뭐냐 하면 거래 관계자들과 이제 원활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쓰는 비용을 말합니다. 가장 쉽게 말하면 술 마시거나 골프 치거나 이런 거겠죠. 이제 이게 회계상으로 다 법인의 비용에 들어가요. 법인의 사업을 위한 비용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술 마시고 골프 친 게 바람직하진 않다고 생각이 돼서 법적으로는 한도를 정했어요. 이제 그 접대비 한도에 따라서 그 부분만 법인세 혹은 소득세 비용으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비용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가 세무조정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궁금하실 수 있는데, 세무조정을 출발할 때 0에서 출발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이제 회계상 손익계산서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출발해갖고 세법과 회계가 다른 부분만 좀 수정을 하면 돼요. 이제 여기서 보시면 입금산입, 손금산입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게 법인세법상 용어고 아마 일본 법인세법을 좀 따라오다 보니까 좀 우리에게 낯선 용어 같아요. 입금이란 뭐냐, 법인세 과세표준에 더한다는 뜻이고, 손금이란 뺀다는 뜻이에요. 이제 그럼 입금산입은 이제 손금불산입하고 똑같은 말이고, 손금산입은 입금불산입하고 똑같은 말이 되겠죠. 이제 정확히 말하면 의미는 다른데 결국 계산하면 똑같기 때문에 실무상 이거를 굳이 정확하게 구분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세무조정 하나만 이제 강의하더라도 수십 챕터는 해야 되는데, 오늘은 간략하게 세무조정을 왜 하는지에 대해서만 설명드렸습니다.